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읽는 공동체 성경 읽기 가족 여러분, 1년에 한 번은 우리가 성경을 읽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공동체와 함께 성경을 읽어나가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며칠 전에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어서 취임식을 하고 선서를 했습니다. 이번 대통령 취임식 선서를 할 때 두 권의 성경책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한 권은 트럼프 대통령이 어머니에게서 받은 성경책이었고, 또 한 권의 책은 링컨 대통령이 자신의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책이었습니다. 링컨의 어머니는 링컨이 어렸을 때 어린 링컨을 데리고 숲속이나 강가를 거닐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상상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가로운 오후나 저녁 식사 후에는 어린 링컨에게 찬송가를 불러주고 또 성경을 읽어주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링컨이 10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린 링컨에게 성경책을 물려주는데 이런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에이브야, 이 성경책은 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다. 내가 여러 번 읽어서 많이 낡았지만 우리 집안의 값진 보물이란다. 나는 너에게 100에이커의 땅을 물려주는 것보다 이 한 권의 성경책을 물려주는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한다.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다오. 약속해 줄 수 있겠니? 어머니는 링컨에게 이러한 유언을 남깁니다. 그리고 링컨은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어머니의 유언을 가슴속에 품고 일평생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는 자라나 미국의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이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나에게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큰 유산이 됩니다. 올 한 해도 세상에 가장 큰 유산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읽어가는 행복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창세기 1장에서 28장까지 말씀을 읽게 됩니다. 창세기는 시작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상의 시작, 인류의 시작, 역사의 시작, 민족들의 시작, 모든 시작의 이야기가 바로 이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는 복의 시작과 함께 죄의 시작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과 모든 피조세계가 왜 이러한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는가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죄와 타락과 그 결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뿐일까요? 죄로 타락한 인간과 죄의 결과로 탄식하는 피조세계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시작되는 것을 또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처음으로 나타난 곳이 있는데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이것을 최초의 복음이라고 하는 의미로 원시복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세상의 죄와 타락을 가져왔던 사탄의 계획을 여자의 후손을 통해 오시게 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계획을 무너뜨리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창세기에는 시작, 즉 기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첫 세상과 하나님의 첫 계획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왜 죄와 고통이 시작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회복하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큰 관점에서 성경을 읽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1장에서 11장에서는 원역사, 모든 인류의 공통의 역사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12장부터는 공통의 역사가 아니라 개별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모든 인류 가운데 특별히 한 사람, 한 민족을 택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택하신 것일까요? 한 사람만 사랑하시려고 그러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기 위해 먼저 한 사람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한 사람을 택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처음 부름을 받았을 때 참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보게 되면 실수투성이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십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신 성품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십니다. 그 이야기가 창세기 12장부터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처럼 실수투성이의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가는 또 다른 창세기 12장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변화가 성경을 읽어가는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 이야기의 절정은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바치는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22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는 왜 아브라함에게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먼저 첫 번째는 온전한 순종을 원하셨던 것이고, 그리고 그보다 조금 더 숨겨진 그리고 중요한 이유는 장차 아들을 주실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멀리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몰랐지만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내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최고의 유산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읍시다. 하나님의 선물이 이 안에 가득할 것을 믿습니다.
함께 가세.